여러분 지금 송도에서 영종도로 넘어가는 인천대교입니다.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다리다라고 이야기하죠. 아름다운 다리 이전에 가장 긴 다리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좀 앞에 펼쳐져 있는 연결되어 있는 다리 한번 보실까요? 여기서 보면 바닷속에 빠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멀리 보이시죠? 이제는 직선으로 달려가게 될 것입니다. 저는 인천대교를 오늘 처음 달려봅니다. 영종도에서 인천대교를 바라볼 때 저 다리를 건너면 무섭겠다 생각했는데 실제 와 보니까 아찔아찔하네요. 조금 확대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여기서 정상에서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일직선으로 쭉 펼쳐져 있습니다. 이 교각 건설을 어떻게 했을까요? 멀리 보이는 섬이 바로 영종도입니다. 그리고 저 멀리는 인천국제공항이 되겠죠.